상쾌한 아침입니다. 오늘 구일이고요. 사월 구일이고요. 어, 아침입니다. 오늘 이렇게 해가 빌딩 숲 사이로 지금 솟아오르고 있고요. 어, 저희 집은 전망은 좋아요. 이렇게 서울 시내가 한눈에 다 내려다 보이니까 이렇게 굉장히 그 전망이 좋죠. 이렇게 언제도 소개했듯이 맑은 날은 저 멀리 저 육삼 빌딩이 보이고요. 저기 이제 북한산, 도봉산 이런 게 보이죠. 저 희미하게 보이네요. 오늘은 좀 안개가 껴서 그 날씨 좋은 날은 굉장히 멀리까지 보입니다. 예, 그동안 온실에서 보관하던 그 바위솔들을 지금 꺼내서 글쎄 지금 한 꺼내서 지금 한 이 주일 됐나요? 이 주일 됐네요. 이제 외부 이제 노상에서 적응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렇게 온실에 있던 게 굉장히 생기 있게 이렇게 자랐고요. 이제 이제 밖으로 나오니까 더 이제 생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다 이게 지금 요거 이것도 굉장히 생기가 있고, 또 보시면 이 사기 화분, 제가 그 말씀드린 사기 화분에 심은 그 바위솔들입니다. 요거도 연화바위솔들 항아리 깨진 거에 해놓은 거고요. 여기는 와송입니다. 와송. 이건 연화바위솔들이고요. 킹핑 바위솔이라고 그러죠. 이거 작년에 많이 번식을 했어요. 제가 이렇게 우연찮게 이게 번식의 기회가 와서 많이 번식을 했습니다. 이렇게 이쪽도 킹핑 바위솔, 핑, 이쪽도 킹핑 바위솔이고요. 이것도 이런 것도 다 번식한 거고요. 이게 이제 제가 우려 반 기대 반으로 심어놨던 건데 물 빠짐도 좋고 그런 대로 생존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네, 한번 더 이제 한번 지켜보죠. 뭐 지금은 아직은 좀 이르고요. 여기다도 연화바위솔 심어놨고, 이 와송입니다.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 굉장히 많이 심어놨는데 식용이 아니고요. 이게 이제 와송도 식용이 있고 좀 이제 기르는 이제 그 와송이 있는데 저는 식용은 아니에요. 이게 오래전에 씨앗을 그러니까 한 이십 년 넘었죠. 그때 구입해서 지금까지 키우고 있어요. 씨앗이 아니고요. 정확한 얘기하면 이 와송을 그때 샀죠. 이렇게 사가지고 이십오 년 되겠네요. 네. 그래서 줄곧 살려서 계속 거기서 번식하고 이렇게 자구가 나와서 번식하고 해서 여지껏 이어온 그 와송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그 가을 되면 예, 화려하고 좋습니다. 꽃대도 멋있게 나오고요. 네. 이것도 이 다시 복원했는데 이 일부는 뭐 킹핑, 일부는 킹핑 바위솔이고요. 이런 것들도 호랑이 바위솔도 있고요. 여기 여러 가지를 심었습니다. 여기다는 모아서 이제 종합 세트식으로 심어 놓은 거고요. 이것도 와송입니다. 이것도 와송이 원래 이렇게 됐다가 좀 잎이 가늘어지죠, 점점. 이것도 이제 킹핑, 이것도, 어, 킹핑 바위솔 제가 한, 한 달 됐나요? 네, 만들어 놓은 거고요. 지금은 자리를 잡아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요거도 킹핑 바위솔인데 이게 여기서 번식된 거예요, 전부 다. 여기서. 그래서 원 그 뿌리, 그러니까 제가 기른 그 킹핑 바위솔의 그 원 이제 자구가 나와서 다 번식한 거고요. 최초에 키우던 화분이고 지금까지 크고 있습니다. 이게 한 십팔 년 동안 계속 여기서 키우고, 저, 크고 있어요. 그래서 요 솔방울 바위솔인데 올해 좀 번식을 할 것 같아요. 이게 솔방울 바위솔들이 이렇게 지금 자구가 나와 있잖아요. 이거 이제 좀 더 있다가 화분에 옮겨야 할 것 같고요. 이것도 세트로 이렇게 심어 놓은 건데 여러 가지를 예, 온실에 놔뒀더니 굉장히 생기 있게 자랐습니다. 이런 것도 예, 이렇게 잘 자라줬고요. 역시 온실에다 좀 겨울에 놔둬야, 이게 노상에 있던 건데 이렇게 노상에 있던 건데 아직은 그 뭔가 좀 아직은 생기가 조금은 덜해요. 조금 있으면 이제 좋아지겠죠.
거미줄 바위솔 예쁘게 컸죠? 아주 이 가득 화분에 가득 차가지고. 이것도 거미줄 바위솔인데 품종이 이거 하고요. 거미줄 바위솔도 품종이 약간 다르더라고요. 이 품종이 있고 또 이렇게 된 품종이 있고 그래요. 이것도 거미줄 바위솔인데, 예. 네. 또 와송하고 연화바위솔을 반반씩 심어 놓은 건데, 이제 와송은 조금씩 나오고 있고요. 이것도 거미줄 바위솔들인데 거름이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 킹핑 바위솔이에요. 이것도 번식을 작년에 진짜 많이 했네요. 이 얼음에 덮여 있던 거예요, 이게. 그래서 죽을까 걱정했는데 살아났습니다. 이게 아주 생기가 있어요. 이제는 노상에 놔뒀어요. 이거는 노상에 놔뒀던 거는 이렇고요. 그 실, 그러니까 온실에 들여놨던 건 이렇고 그래요. 같은 킹핑 바위솔이라도 이거는 굉장히 커져 있고, 또 이거는 이제, 이제 약간씩 좀 생기가 있고 그렇습니다. 이것도 복원을 해서요. 작년에 한 두 번 엎었죠. 이렇게 뭐 화분 정리하다가 이렇게 엎고 엎고 했는데 다 복원을 다시 했습니다. 올 한 일주 전인가 복원을 했어요. 이렇게 이끼도 다시 심고 그래서 예, 여기 소나무 한 그루가 가운데 있는데 다시 다 복원을 해서 좀 어, 바위예요. 밑에는 바위, 이렇게 바위입니다. 바위 위에다가 넓적한 바위 위에다 지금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고요. 이것도 복원을 해서 이렇게 해놨는데 꽤 커졌죠. 이렇게. 예. 다 올해, 올해 촬영은 안 했는데 다 복원을 많이 했어요. 이렇게 이런 것도, 이건 촬영해서 올렸군요. 이거는 복원했고, 이것도, 이것도 다시 복원했고, 이런 거는 이제 화분 받침대에 심어 놓은 건데 이렇게 잘 됐고요. 이런 것도 거름을 줘서 조금, 예, 다시 만들어 놨고, 연화바위솔들 예, 호랑이 바위솔 이 화분에, 예, 고추장 화분에다 심어놨는데 밑에 구멍 뚫어서요. 잘, 잘 크죠? 예. 고추장 화분에 구멍을 밑에 드릴로 뚫어서요. 드릴을 그, 저 공구상가 가면 이런 도자기나 이런 강한 그것을 뚫는 드릴이 다로, 저, 강한 것을 뚫는 드릴들이 있어요. 근데 가격들이 좀 비싸더라고요. 뭐 보통 삼만 원씩 가요. 한 개. 그거 사다 뚫은 겁니다, 이거. 이것도 까치들이 이렇게 파놓은 건데 다시 심고 다시 심고 했는데 화분을 옮겨야 할 것 같아요. 까치들이 몇 번 팠어요. 여기 이제 벌레 잡아먹으려고. 이런 것도 다 복원해 놓고. 이것도 연화바위솔. 꽃잔디는 최근까지 안에 넣어놔서 이렇게 웃자라서 이렇게 된 거고요. 좀 있으면 이제 다시 복원이 되겠죠. 이렇게 꽃잔디들을 실내에다 넣어놓은 걸 꺼내놔서 일부는 꽃이 좀 펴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요것도 복원해 놓은 건데, 음, 이것도 이것저것 부채손도 시골 가져가고 조금 있는 것 같고요. 이것저것 많이 심어놨습니다. 종합 세트로. 그래서 이렇게 전반적으로 그 봄이 돼서 뭐 시골도 다니면서 시간이 별로 없었지만 이렇게 복원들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봄을 대비해서 지금 봄이지만 이렇게 싹들 좀 꾸며놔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촬영을 한번 해봤고요. 일일이 뭐 복원하는데 촬영해서 올리기도 좀 그렇고 그래요. 그래서 한 번씩 이렇게 주기적으로 한 번씩 이렇게 촬영해서 올리는 걸로 할까 해요. 또 화분이나 특별히 사다가 제가 뭐, 저, 화분 갈이를 한다든가 이럴 때는 촬영할 거고요. 이렇게 이 와송이 이제 지금 예, 지금 이제 생기가 있는데 좀 있으면 진짜 멋있게 변할 겁니다. 이게 굉장히 큰 화분에다 해놔서, 예, 여기 롱 화분에 작년에 심었던 것들 아주 멋있게 잘 커졌고요. 솔방울 바위솔이 올해는 좀 많이 커졌기 때문에 번식을 좀 할 것 같고요. 네, 그렇습니다.
얘도 꽃잔디인데 이 웃자라서 이래요. 이제 좀 더 있어야겠죠. 자, 온실에 있어서 그렇습니다. 저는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이제 바위솔 밖에 없어요. 뭐 꽃잔디도 있지만 나무들은 다 시골 같고요. 이제 뻥하죠. 이렇게 다 이제 흙 같은 것도 다 정리해 버렸어요. 예, 옥상이 가벼워졌어요. 이제 이렇게 바위솔들로 전부 채워져 있습니다. 나머지 여기도 이제 바위솔 심으려고 이렇게 해놨고요. 음, 여기는 이제 다육이들 계단에 있던 것들 올렸습니다. 이제 이렇게 올 겨울에는 실패 안 하고 다육이가 다 살았습니다. 굉장히 많이 컸죠. 계단에다 놔뒀더니 잘 되는 것 같아요. 괜히 재작년인가 실내로 들여놨다가 많이 죽였는데 올해는 잘 된 것 같아요. 이것도 굉장히 많이 컸고요. 이것도 화분갈이를 해야 할 것 같아요. 염장가요 이게? 네, 화분갈이를 좀 너무 컸어요. 여기서 조그만 화분에서. 그래서 좀 더 있다가 화분갈이를 할 예정입니다. 해야죠. 송담도 이렇게 말려놨고요. 꽤 많이 되네요. 이렇게 여기도 송담 있고, 이 송담이 그 소나무에서 올라간 담쟁이 넝쿨이잖아요. 이게 굉장히 커요. 이게 껍데기를 벗겼는데도 이런 거 보세요. 어느 정도 말랐는데도 크죠. 한라봉도 이게 열매가 열리네요. 여기 보면 이렇게 열리죠. 열매가. 그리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이런 거는 굉장히 멋있게 겨울에 자랐습니다. 이렇게 멋있게 것들, 연봉 같은 것들 뭐 몇 개 없어요. 재작년에 많이 죽였죠. 재작년에 많이 죽였어요. 한 오십 개 되는 것들 반은 죽였을 겁니다 아마. 예, 이렇게 오늘 아침에 촬영을 해봤습니다. 예, 또 계절이 또 약간 바뀌면 한 번 더 촬영해 올릴게요. 예, 예, 건강한 하루 보내시고요. 예, 예, 오늘 또 즐거운 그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